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 금일 시장은 등락률 상위 순위를 보시면 주도주가 실종되는 애매한 흐름이 나오면서 상한가 부분만 보시더라도 가볍게 끌어올릴 수 있는 저시총주들이 주로 주도하는 흐름이었고요. 그 아래로 보시면 어, 뭐 플라이스 에이아이 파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죠. 전일에 이어서 어, 수급이 좀 이동되는, 대장주들이 좀 이동되는 흐름이었고요. 어, 전일이 아니죠. 한 이틀 전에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대거 급등이 나올 때 플라리스 에이아이 파마는 좀 왕따를 당한 듯한 느낌을 받았지만 어, 결국은 어, 금일은 대장주로 이렇게 좀 강하게 수급이 들어온 부분이고요. 에스에이엠지는 전일 상한가에 이어서 금일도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데 내용은 뭐 일 분기 실적이 개선되었다는 이런 내용으로 수급이 들어온 겁니다. 좀 어거지로 끌어올린 것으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뭐 타론 토탈 스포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 내용으로 수급이 들어왔고, 푸른바이오는 이재명 관련주로 이 회사의 사외이사가 어, 이재명 캠프에 이제 합류했다라는 이런 이슈로 수급이 들어왔다. 그래서 밑으로 뭐 쭉쭉 내오면 그냥 다 개별 이슈예요. 어, 뭐 이렇게 뭐 연동되었다, 뭐 한 번에 뭐 테마가 엮여서 묶여가지고 수급이 들어오는 그런 장세가 아니라 다 개별 이슈로 엮여서 수급이 들어오는 장세다 보니까 짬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어지러운 장세였다. 어, 투자자들이 혼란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장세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이 어, 사실 매매하시기에는 꽤 까탈스러운 장세가 아니었을까. 금일 보시면 뭐 상승 종목이 오백 종목, 코스닥은 내려간 하락이 나온 종목들이 천백 종목이고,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 거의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의 두 배 이상 어, 나온 장세이다 보니까 어, 그리고 등락률 뭐 이렇게 순위보다도 좀 애매한 종목들이 수급이 들어온 종목들이 많았어요. 어, 그래서 대응하시기에는 꽤 짜증났다, 짜증났다고 해야 되나? 어, 약간 좀 지루했다라고 말씀드린 게 맞, 맞나요? 어, 그래서 조금 지루한 흐름이 나오는 어, 좀 장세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 종목들을 볼 텐데요. 일단은 제 방송을 처음 들으신 시청자님들께 어떠한 방식으로 운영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취지상 저는 세 종목 내로 추천을 드려요. 단기적으로 먹을 수 있는 종목들 세 종목 내로 추천을 드리고요. 어, 이 종목 내에서 끌고 가다가 이젠 수익 내지 손절이 나오면 새로운 종목으로 이제 그 종목 수에 따라서 이제 매도된 종목에 따라서 새로운 종목으로 편입하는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어, 만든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어, 그래서 최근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절로 종목 교체된 건 한 건도 없고요. 모두 다 수익으로 종목이 교체가 된 상황이고요. 금일도 최근에 추천드린 어, 시지트로닉스라는 종목이 어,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강하게. 어, 이렇게 좀 예상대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고, 어, 일단은 상한가로 어, 이렇게 좀 쳤는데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 종목은 이제 수익을 보셨을 테니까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어, 제외를 하도록 하고요. 새로운 종목을 어, 이제 어, 말씀을 어, 잠시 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후에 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이차전지 관련주인 에이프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프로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종목의 내용은 전일 영상을 통해서 제가 자세하게 서-, 설명드렸으니까 어, 처음 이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 확인하셔서 어, 매매에 대한 이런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꼭 제가 추천드렸다고 해서 매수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 왜냐면 매매하시는 그 분들에 따라서 이제 생각이 다 틀려요. 투자자분들이 생각이 다 틀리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린 내용을 보시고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어, 전일 영상을 통해서 어, 좀 확인하셔가지고 어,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차트 베이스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전일 영상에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재무적으로는 이미 저점을 찍은 상태다. 그래서 어, 이 기업의 미래성에 대해서는 의심을 하지 마라. 어, 일단은. 어, 그래서 이미 제가 봤을 때는 이 기업에 대해서는 어, 저점을, 재무적으로는 저점을 찍었고, 어, 차트 베이스로도 현재 눌린 구간으로서 일 차 시세가 나온 다음에 눌린 구간으로서 매수하기는 매우 좋은 구간이다. 그래서 장중에 이제 어, 전일 말씀드렸고 금요일도 오 퍼센트까지 수급이 들어온 뒤에 어, 다시 좀 주춤한 상태로 마감이 되었지만 저는 한 방 크게 나온다고 보고 드린 거기 때문에 어, 여전히 홀딩 관점으로 가져가셔도 된다. 다만 단기적 관점으로 삼 퍼센트 이상 어, 수익이 나오는 것도 꽤 큰 수익이라고 보여집니다. 왜냐면 다른 유튜브 방송을 보시면, 주식 방송 보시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막 이렇게 해도 수익 드렸죠 하면서 이런 식으로 말하는 방송들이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오 퍼센트 정도 장중에 나왔으면 나쁘지 않은 수익이죠. 그래서 어, 수익에 대해서는 제가 장중에 뭐 계속 브리핑 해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왜냐면 장 마감 후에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어, 매도를 하시는 게 맞다. 다만 어, 제가 현재로 봤을 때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수급이 더 들어올 수가 있다. 강하게 브이알 발동은 못해도 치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차분히 좀 홀딩하시는 관점으로 보는 게 맞다. 이 종목은. 어, 그래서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럼 두 번째 종목은 메타바이오메드예요. 어, 메타바이오메드는 제가 어, 이 부분부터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어, 실질적으로는 이 부분이죠. 어, 이 부분부터 야, 이 종목은 어, 씨, 나쁘지가 않은데, 아니다, 죄송합니다. 이 부분입니다. 어, 이 부분부터 말씀드렸고, 어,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확실히 매수해볼 만한 가치가 있어가지고 알려드린 부분이 크고요. 어, 이 종목은 어, 최근에 자체 개발한 치과용 내진, 내진 제조 제트플로 벌크가 어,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승인을 받았던 내용으로 어, 이렇게 강하게 수급이 들어온다면 현재 조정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리고 차트 베이스로서는 대장거래량 실린 다음에 어, 그 뒤에 뭐 조정 흐름이 나오지만 딱히 죽은 흐름은 아니거든요. 어, 뭐 슬금슬금 계속 올려놓다가 위에서 이젠 어, 저항대 다 뚫었습니다. 이평선을 다 뚫고 정별 형태로 대장거래 실려가지고 장대한 봉이 이렇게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 다음에 이쁘게 조정을 받은 상황이죠. 그래서 어, 흐름상으로는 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졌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을 추천드렸고, 시간으로는 좋은 흐름이 나온 상황입니다. 현재 예상대로 어, 수급이 강하게 어, 들어온 부분이기 때문에 내일 어, 수급이 뭐 이렇게 개불을 쳐서 어, 장대한 봉이 나오면서 앞전 고점 돌파가 나온다. 그럼 매도 관점을 보셔도 무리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꼭 뭐 앞전 고점 돌파가 아니라 앞전 고점 부근에서 매도하셔도 상관없고요. 여하튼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큰 시세는 한 방 내일 나올 것 같으니까 추가 시세가 나오면 어, 매도하시는 관점으로 어, 가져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신용이 아무래도 육 퍼센트 부근이다 보니까 들고 가시기에는 조금 지속적으로 좀 중기적인 관점을 들고 가시기엔 부담이 있어요. 그래서 수급이 내일 강하게 한번 들어오면 매도하셔라 이렇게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금일 어, 시지트로닉스는 매도를 드려, 어찌 보면 이제 매도를 하셨을 테고, 어, 상한가를 비록 쳤지만 뭐 들고 계신 시청자님들은 또 계시겠지만 매도하신 분들이 많겠죠. <laughs> 어, 단기적으로 어, 이십 퍼센트 이상 갑자기 확 올라가는데 어, 심리적으로는 이제 단기적인 관점 보시는 분들은 매도가, 어, 매도하셨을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새로운 종목을 어, 금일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같은 경우는 저는 어, 비비안을 어, 가져와 봤어요. 비비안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종목은 이젠 이재명 관련주 엮인 종목인데요. 이재명 이젠 대선 후보와 엮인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천이십 년도에 어, 이재명 대표의 혜경궁 김씨 사건을 변호했던 이태영 변호사를 어, 여기 비비안이 사외이사로 선임을 했어요. 그래서 이재명 관련주로 또 엮인 적이 있고, 그다음에 쌍방울 그룹이 이천십구 년도에 백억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하면서 이 자금이 비비안 인수에 사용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 과정에 이재명 대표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이 제기가 되어서 또 비비안이 관련 기업으로 또 이재명 관련주로 엮인 적이 있고요. 그럼 쌍방울 그룹 고위 인사들이 이재명 대표의 고액 후원자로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비비안과의 연관성에 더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뭐 이재명 관련주로 확실히 좀, 음, 인식이 되는 측면이 매우 강하고, 그 이후에는 또 비비안의 최대주주 쌍방울그룹이 대북 송금과 관련해가지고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이 그룹 회장이 구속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재명 더불어 이재명 대선 후보도 관련 혐의로 기소된 상황이지만 현재는 이재명 대표 측이 법관 기피 신청을 제기해서 재판이 일시 중단된 상태고, 해당 사건을 서울중앙지법에서 진행 중인 다른 재판들과 병합해달라고 요청을 한 상황이에요. 하지만 어 뭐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된다면 최근에 민주당에서 형사소송법 개정을 해서 대통령에 당선된 형사 피고인의, 피고인의 경우에 임기 동안 공판 절차를 정지되도록 명시하고 있어서 이재명 대선 후보가 어, 대통령 당선이 될 경우에 재판이 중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후에 이런 그, 어, 김성태 전 쌍방울 그룹 회장도 어, 제가 봤을 때 형량 자체가 부분적으로 면제는 받, 면제를 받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어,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수급이 최근에 들어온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어, 뭐 여하튼 뭐 사실 어, 저는 이 종목을 이, 삼 거래일 정도 단기적 관점으로 승부를 보려고 하는 종목이어서 내용을 깊게 인지하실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이 기업에 대한 내용을 전체적으로 설명드리는 건 맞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좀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내용에 대한 인지는 어, 크게 뭐 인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짧게 들고 갈, 갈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 종목은 일단은 시간외로 봤을 때도 어, 천 원에 마감이 됐어요. 마이너스 삼 점 오칠 퍼센트로 마감이 됐습니다. 계속 천 원 부근에서 이제는 막 구백구십이 원까지도 또 밀려, 밀렸다가 이제 밀렸다가 이렇게 쭉 올려서 천 원에 마감이 된 부분이고요. 어, 내일 본다면 개파락으로 시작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크게 밀자리는 없어요. 어, 천 원에 시작한다 하더라도 많이 빠져봐야 한 구백칠십, 팔십 원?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어, 마이너스 한 이, 삼 퍼센트 정도는 더 빠질 수 있는 구간이지만 매수 진입을 만약에 천 원에 하신다면, 어, 그래서 뭐 만약에 천 원에 시작해가지고 짧게 음봉 모양 나왔을 때 잡으시면 제가 봤을 때 뭐 세게 밀 수도 있습니다. 뭐 마이너스 칠, 팔 퍼센트까지도 밀릴 수 있다고 보여지지만 뭐 당일날 밑꼬리 달고 장대 한번 달릴 수도 있습니다. 내일 같은 경우는 한번 세게 치고 올라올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을 말씀드렸고요. 아니면 뭐 음봉으로 추가적으로 나온다 한다면 다음 주 월요일 때 장대 한봉으로 쏘고 칠 수도 있어요. 이런 종목은. 왜냐하면 금일 음봉으로 내리치면서 매도 물량이 나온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 종목이. 근데 실질적으로는 이 대장 거래량 대부분이 어, 보시면 음, 이 종목이 전일 상한가 쳤잖아요. 이 기준으로 본다면 어, 막판에 밀린 겁니다. 어, 종가, 전일 종가 아래로, 전일 상한가 아래로 밀린 시점은 세 시 십육 분부터 밀린 거예요. 어, 그래서 거의 장 막판에 밀린 거고, 거래량을 봤을 때도 별로 크게 영향을 준 게 없어요.
백만 주의 거래량이 나왔지만 끝에서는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거래량이 아니에요. 그래서 대부분 거래량은 상한가 이상에서 터진 거래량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일봉에서는 어, 매도가 강하게 어, 매도 거래량으로 이렇게 좀 나온 것으로 보여지지만 어, 실질적으로는 어, 매수 거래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런 형태에서는 어, 매수 거래량을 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내일 만약에 추가적으로 밀린다 한다면 자신 있게 어, 매매하셔도 저는 크게 하자가 없다고 보여지거든요. 단기전 측면으로 뭐 진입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 그래서 밑꼬리 달린 형태로 장대양봉이 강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전 측면으로 먹을 파이가 충분히 크다고 보여지거든요, 이 종목은. 어, 그래서 어, 이 종목을 한번 좀 공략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하튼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